자, 허윤성님 사연이고요. 연강님 안녕하세요. 무과금으로 플레이하는 유저입니다. 다이아 나눔 이벤트를 하신다기에 이렇게 사연 적어봐요. 로멜이 너무 가지고 싶은데 900 천장이라니 너무나 버겁습니다. 운으로 뽑는 사람도 있던데 뽑고 싶어도 다이아가 없어요. 오늘 모았던 110 다이아 써서 뽑기 했는데 모노만 2명 나오고 안 나왔어요. 50 다이아 받으면 지금 있는 10 다이아에 더해서 2번 정도 더 뽑을 수 있는데 한 번만 도와주세요. 매일 방송하시고 수고 많으십니다 하면서 인증샷. 으아! 아, 보노보노 이거 너, 그 뭐야, 투표한 사람 역적이야, 역적 이거. 야, 누가 보노보노 이거. 아, 진짜 보노보노는 아니다 이거. 아니, 재밌네요. 오케이. 자, 이분은 제가 다이아 또 이제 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야, 이런 거 재밌지. 아, 진실성 있잖아. 재밌네요. 자, 윤성님은 일단 끝나고 다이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상한 또 카톡이 와가지고. 자, 그 다음 사연 보내기. 야, 너무 많은데 이거? 야, TIDI님이고요. 야, 너무 많은데 이거? 안녕하세요, 연강님. 사연 보내기 전에 인사드립니다. 유튜브 닉네임 TIDI이고요. 로스트베인 멜리오다스가 너무 얻고 싶어 이렇게라도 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도 못 얻을 수가 있어요. 예, 랜덤입니다. 로스트베인 멜리오다스가 처음 나왔을 때 아이 무슨 그렇게 강하게 써라는 생각을 했지만 등급표 1위를 차지한 로멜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가지고 싶은 줄 싶었을 때는 이미 늦은 상황이었습니다. 한정캐라는 소식을 듣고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죠. 이렇게 캐릭터를 갖고 싶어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저도 로멜이 다시 나왔다면 정말 좋을 것 같다고 넷마블 공식 유튜브 채널에 로멜이 다시 나와달라고 댓글을 적은 적이 있습니다. 이번 1주년 뽑기에 추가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내 방송을 안 보는 것 같은데 이거? 내가 1주년 때 나온다고 했잖아. 다시 기회를 준 만큼 꼭 뽑고 싶습니다. 연강님 뽑기 방송을 보면서 SSR 영웅은 잘 뜨는 것을 알았지만 그 중에 로멜이 나왔으면 합니다. 하지만 무과금으로서 다이아 얻기도 쉽지 않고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는 다이아를 기다리면 사라져 버릴 것 같습니다. 저는 꼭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연강님 멜리 뽑기 영상에서 나온 로멜이 너무 가지고 싶고 연강님 부럽습니다. 야, 이 자식아, 나 900 뽑기에서 안 나왔다 이 자식아. 염장질 아니야 이거? 염장질 같은데? 야, 나 멜리 안 나왔어 900 뽑기. 나 그거 천장으로 본 거야. <laughs> 일단 이분은 제 방송 안 보는 걸로 일단 확정이고요. 자, 저도 연강님의 로멜을 따라갈 수는 없지만 같은 로멜을 갖고 있는 대죄인이 돼보고 싶습니다. PVP에서 로멜을 만나면 무조건 졌습니다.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 대죄인, 이제 이겨보고 싶습니다. 연강님한테 이렇게 사연을 적는 게 좀 민폐스럽습니다. 제가 하면 될 것을 굳이 남한테 대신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게 민폐스럽습니다. 말이 길어졌네요. 굳이 남한테 대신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게, 제가 로멜을 꼭 얻고 싶습니다. 아, 만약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고 매일 생방 찾아가는 TIDI 되겠습니다. 전 초보에다 뉴비라서 여러 7대죄 스트리머 분들을 참고하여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엘리도 갖고 싶지만 저한테는 로멜이 우선인 것 같네요. 근데 이거 저도 이건 뽑기라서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일단 이분도 글 되게 오케이. 이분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분 넘어갈게요. 안녕하십니까 연강님, 다이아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번 호크토크 때 출연하실 때 호크토크에 출연하실 때 평소에 7대죄에서 불편했던 점을 시원시원하게 대변해 주셨음을 인상 깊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런 거 별로 근질근질한 거 안 좋아해요. 예, 넘어갈게요. 예, 근질근질한 거 안 좋아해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보내라 그랬지 누가 근질근질하게. 자, 도영님의 사연이고요. 로멜 처음 나왔을 때 현질 없이 300개 가량 쏟고 정규 60개 주는 거 받자마자 바로 로멜 뽑을 했는데 안 떠서 이번에 다시 노려 240개를 <laughs> 쏟았는데 뜨지 않았습니다. 야, 50개라도 받아서 혹시 뜰 수 있기를 해주세요 하셨는데, 자, 이분도 예, 1분 드리겠습니다. 사진 보내주세요. 자, 이분도 보내주세요. 네, 현 다이아. 자, 1분 드리겠습니다. 이분 넘어갈게요. 일단 이분 잠깐 패스. 잠깐 놔두고, 다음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영웅님, 딱 한마디만 할게요. 쿠폰 주세요. 아유, 좋아요. 네, 넘어갈게요. 자, 우리 기사단 분인데, 영강상 저 잣대 뻔한 사연 올려요. 과자 먹고 있는데 과자 봉지가 터치 인식돼서 하우에 솔플 할 뻔. 차단. 네, 넘어갈게요. 자, 이상한 그 기사단 분이 계셔가지고 차단 기능이 생겼더라고. 좋아요. 자, 오중기님, 카톡이고요. 영강님, 처음에 선멸 공략법 보고 7대죄를 시작한 만렙 7인입니다. 이때 동안 무과금으로 7대죄 겨우 만렙 찍었습니다. 그때 다이아를 다 써서 지금 다이아가 없고 플레이어신 뽑기에 SSR 캐릭 확정으로 겨우 하나 받았습니다. 지금 다이아가 너무 모자라네요. 그래서 이렇게 신청하게 됐습니다. 부탁해요. 그리고 로멜 때 모았던 다이아 300개를 썼는데 하나도 못 뽑았습니다. 제발요 하셨네요. 자, 도영님 지금 카톡 왔거든요. 야, 다이아 4개 남았고, 오케이. 오케이. 도영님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딱 바로바로 사진 딱 해갖고, 딱 되면 되잖아. 이거는 좀 아쉽네요, 중기님. 중기님은 영상 많이 보시고 댓글, 영상 있잖아요. 영상 댓글에도 있거든요. 영상 댓글도 있으니까. 항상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이현님이고요. 엘리자베스를 뽑고 싶었는데 로멜이 나와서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뽑기 운이 좋은가 봐요. 이 새끼가 염장질을. 염장질 보소. 염장 안 돼. 사연을 보내야 그 염장샷을 보내고 있냐, 이 쌍.
야, 인성 갑인데. 장난하나! <laughs> 아, 너무하네. 야, 이걸 왜 자랑을 하고 있어. 자, 김간우님 사연입니다. 영상을 보면서 댓글을 거의 달지 않고 보던 시청자입니다. 1000개 가까이 모은 다이아로 뽑기를 했는데 로멜이 하나밖에 나오지 않아 화가 많이 났는데 연강님 방송 보면서 화가 가라앉았네요. 어제 호크토크 하실 때도 말씀하신 게 너무 재밌어서 피식 몇 번 했습니다. 항상 영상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야, 다 뽑으셨는데? 자, 왼쪽은 레전드짜리고요. 오른쪽은 1000개 중에 하나 먹은 짤입니다. 야, 이거 사진 다 보내셨어. 나머지 이거 뭐, 그리고 오연 <laughs> 노살이 게이지가 올라간다. 게이지가 올라간다. 야, 이분, 아, 이런 분들을 드려야죠. 예, 축하드립니다. 잘 뽑으셨고요. 이분은 또 50다이아 드리도록 할게요. 아우, 괜찮네요. 자랑도 괜찮은데, 염장질을 하지 말아야지. 일단 김간우님까지 지금 현재, 4분 지금 확정이고요. 5분 확정인가? 도영이까지 5분이네요, 현재. 자, 그 다음 사연 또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우, 재밌는데요? 야, 여러분들 사연 읽으니까 뭐라지? 진짜 라디오 사연 읽는 것 같아. 정영훈님, <laughs> 너지, 이 자식아. 본인이지. 야, 거의 뭐 이제 현장 검증이다, 야. 안 되겠다. 정영훈님 실명제냐? 다음번에 또 이제 다음번에 이제 한번 도전해보세요. 내일도 있고 여러분들 모레도 있어요. 매일매일 하니까 여러분들 아프리카 추천샷, 트위치 팔로우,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보내주십시오. 돈 안 들잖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태웅님 사연 가도록 할게요. 진짜 재밌는 것 같다고. 아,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면서 노는 거지. 얼마나 재밌어. 아, 다른 분도 읽을 때 웃기잖아. <laughs> 다른 분도 읽을 때 얼마나 재밌어. 자, 그 다음 태웅님 사연이고요. 연강님 쓸까 말까 고민하다 쓸게요. 바야흐로 로멜이 나왔을 때 로멜을 얻으려고 천장 모아서 겨우겨우 얻고 했는데 이번 일주일에 얻었다고? 겨우 얻으려고 했는데 얻은 거야 만 거야 이거. 이번 1주년에 로멜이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1주년이라길래 다이아 150개 있는 거 다 써서 겨우 얻은 게 관통마멜이랑 에스타로사 나쁘진 않은데 150개 써서 지금까지 열심히 다이아 모으려고 별의별 짓 다 해도 다이아 20개가 최대인가봐요. 조금만 도와줘요. 진심 내 맘을 찾아가고 싶어요. 저랑 같이 찾아가시죠 그랬어요. 에스타로사는 첫 회에 떴어요. 그리고 이제 로멜만 얻고 풀콜 하나 못 얻었다고 하시는데, 지금 다이아 20개, 20개 인증.
자, 20개 인증 보내주십시오. 네, 20개 인증 보내주십시오. 20개 인증 보내주시면, 네. 아! 42랭크야. 이야, 42랭크야. 야, 자, 이거 보내드려야죠. 예, 그리고 단 뽑아지 마시고 다이아를 모으셔서 그 다음에 뽑기를 하십시오. 자, 이분까지, 이분도 태웅님도 드리도록 할게요. 미리 딱 준비를 해야지 그래. 얼마나 좋아. 미리 딱 준비해야지. 그 다음 문현성님 사연이고요. 오늘 말인데 제가 다이아 1000을 질렀거든요. 근데 에스타로사만 7번 나오고 단장 4개 글록시냐 3개만 나와서 핸드폰을 욕조에 던졌는데 핸드폰이 고장나서 엄마한테 맞고 갤럭시 2N에서 갤럭시 A2가 <laughs> 되었습니다. 네. 개구라 넘어갈게요. 삭제요. 자, 구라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실된 걸 원하지. 잠깐만, 이거 허시초콜릿님이 뭔데? 허시초콜릿님 뭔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사연입니다. 글은 따로 없습니다. 로멜 때문에 빡친 게 한두 번이나 갖고 싶네요. 씨발, 본인이야. 아! 풀카운트가 만든 게 본인이구나. 아. 나는 이거 왜 데미지 샷을 본인 걸 자꾸 올리지는데, 야, 맞기 전이네요. 네, before after네요. 자, 허시초콜릿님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거의 뭐 스토리텔링 오졌다. 야. <laughs> 자, 허시초콜릿도 보내드릴게요. 야, 미치겠다. 소망님 사연 보냈습니다. 19개 있음. 20개 SSR 영장. 야, 210개 SSR 영장이 아까 그거 했잖아요. 예, 늦으셨어요. 내일 오세요. 이거 사연 이제 사연 한 번 보내시면 그날은 그만 보내세요. 자, 로멜. 자, 그 다음 ARK님 저한테 이제 계속 선멸전 많이 주시는 분이거든요. 제가 학생인데 로멜을 먹기 위해 용돈을 모아서 15만원을 질렀는데, 야, 이 PC방에서 지른 것 같은데, 이거. PC방, 야, PC방 그거 여러분들 보시면 PC방에 영수증으로 끊어져요. 인콤 코리아 보니까 이거 PC방 거예요. 대행 기프트 카드가 PC, 집이라고? 아, 그럼 편의점에서 사온 거구나, 이거. 편의점에서 이거 영수증으로 사올 수가 있어요. 아닌데? 영수증 산 건 이건 아니다. 아, 그냥 산 거 그냥 영수증이구나. 자, 로멜을 먹기 위해 용돈을 모아서 15만원을 질렀는데 SSR이 그리아모 <laughs> 엘라테만 나와서 힘들게 모은 용돈을 허공으로 보냈습니다. 저번 멜리 뽑기에서 못 먹은 멜리 이번 싸움 축제권 축제 정해종 골드를 탈출하게 해주세요. 뭔가 말이 좀 이상한데. 실제 결제 영수증입니다. 이름은 가려주세요.
무슨 이름을 가려달라는 거지? 이름 없는데? ARK님, ARK님 지금 트위치 시청자예요. 자, ARK님. 이 새끼가 나한테는 1,000원도 안 하더만. 자, 이분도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박재영님. 박재영님도 뭔가 긴데. 자, 지금 해도 되나요? 저 그 엘리 여신님을 너무 얻고 싶습니다. 보석 겨우 300개 모았었는데 로멜 여신 하나도 안 나오고 보석은 하나만 남아있어요. 되신다면 부탁드립니다. 로멜 때 한 500개 써서 로멜 하나 나왔고 잘 나온 거예요. 예, 저는 900개 때 안 나왔습니다. 연강님 부탁드려요. 자, 와, 540개인데 하나도 안 나왔다고? 야, 540개 하나 먹었고, 아, 여기에서 지금 300개 했는데 1다이아 있다. 아, 분명히 얘기 드리지만 이거 단뽑은 하지 마세요. 예, 단뽑은 하지 마시고, 자, 재영님도 카톡 이제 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쿠폰. 일단 단뽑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단뽑 하시면 진짜 힘들어요. 자, 그 다음 마그마일사님. 아, 안녕하세요, 연강형. 저는 저번에 777 때 로멜을 얻고 싶어서 50만원을 썼습니다. 근데 두 개만 나와서 슬픕니다. 이 새끼가. 형은 30만원이 안 나왔어, 이 자식아. 장난하나. 일단 배 아프고요. 일단 50만원에 두 마리 나와 일단 배 아프고요. 제일 억울한 것은 저희 아버지도 1대5개 대죄를 하시는데 <laughs> 아버지는 로멜이 4개나 나와서 이때부터 7개 대죄를 <laughs> 그만할까 싶었습니다. 야, 아버님이랑 같이 한다고요? 저희 아버지는 한 달 만에 68을 찍고 로멜을 풀각성을 만들어서 제가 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유튜브, 트위치 둘 다 보고 있는 마그마 14입니다. 유튜브 구독이랑 알람 설정 꼭 눌렀고요. 트위치 구독까지 했습니다. 50개여도 저 아주, 아주 소중한 다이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깜빡하고 말을 안 한 게 있는데요. 저희 아버지가 로멜 두 번째 떴을 때 거의 150 다이아를 썼고 저는 거의 2000 다이아를 썼습니다. 일단 두 분 다 잘 나온 거예요. 예, 저는 900 다이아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요. <laughs> 자, 이분은 아버님 거랑 해서 두 개 다 보내드릴게요. 아버님이랑 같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네, 대신 조건 1분 드릴게요. 아버님 거, 본인 거, 스샷. 자, 1분 드릴게요. 본인 거랑 아버님 거 계정, 주점 사진 있죠? 주점 사진 적어주세요. 주점 사진 보내주세요. 자, 1분 안에 안 오면 저거는 삭제하도록 할게요. 데레데. 자, 그 다음 박은수님. 자, 사연이고요. 형, 저 지금 처음으로 정회전을 했어요. 1턴 후가 이래. 형이랑 카톡 하는 게 떨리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충만님 사연이고요. 안녕하세요. 연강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하고 싶네요. 저번에 신일 뽑기 할 때 제가 진짜 존버해서 부계 포함해서 500개 정도 쌓았는데 못 썼어요. 그리고 요번에 신일 무조건 가지고 싶어요. 이거 거짓말 아니고 진실입니다. 진짜 관통덱 너무 하고 싶어요. <laughs> 지금 다이아 0개밖에 없어요. 야, 신일 없는 것까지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아, 좋아요. 야, 80랭크인데 신일이 없다고? 야, 이거는 80랭크인데 신일이 없다고? 대단한데요. 자, 이분은 제가 다른 미션 드릴게요. 영웅창 있죠? 영웅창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영웅창. 영웅창 없는 거를 찍어서 보내주세요. 1분 드리겠습니다. 이분도. 자, 영웅창 1분. 네, 영웅창 없는 거 사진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이제 드리든가 아니면 1분 안에 안 오면 넘어가든가 할게요. 자, 지금 마그마님 사진 왔는데요. 아버님 거는 없어요? 일단은 본인은 67이고 아버님 거는 사진이 좀 걸리나 봐요. 아, 충만님 바로 사진 오셨거든요. 자, 충만님 건데, 자, 충만님 지금 없는 게 젤드리스, 에스타로사, 왕년이, 얘가 속력, 그러니까 체력 같은데? 로멜, 얼마나 가지고 싶었을까? 예, 요번에 신일 잘 나오거든요. 네, 충마님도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사연 장난 아니다. <laughs> 사연 장난 아닌데. 아, 저희 아버지가 일을 하셔서요. 잠깐만. 아, 68래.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마그마님도 둘 다 드릴게요. 아, 킹님, 감사합니다. 체력입니다. 아, 체력이라고, 오케이. 자, 마그마님은 이제 아버님 거랑 두 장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아버님이랑 같이 사용하세요. 자, 그 다음에, 고주환님인데, 이름은 가려달라고요. 이름 가려주면 사연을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아까, 죄송해요. 아, 아까 그분이구만. 오케이. 이름 본인이 가리면 되지. 씨. 자, 아무튼, 이거. 자, 오늘 사연 전부 다 끝났고요. 자, 오늘 사연은 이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재밌네요. 그리고 하나 사연인데, 저도 사연 올려보아요. 저는 남친이랑 같이 게임을 했는데 제가 일이 바빠서 남친이 돌려주고 했는데 힘들다고 제 캐릭을 입양 보내고 한동안 영광님 방송만 보고 있다 무과금으로 키워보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키웠는데 열심히 다이아를 모아놓으면 남친이 나 몰래 뽑기를 하고 한 번은 용서했지만 또 뽑고 스킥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그렇게 다 털린 후 과금도 했지요. 역시나 남친이 내 캐릭을 돌리는데 힘들다고 다시 입양을 보냈습니다. 다시 키워볼까 하는데 도와주세요. 다시 하고 싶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나야, 나, 나야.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제가 두 개 돌리기 힘들어요. 예. 힘들어서. 자, 우리 사모님 너무 하고 싶으시다는데, 내 걸 드릴게. 어때? 이제 오늘부터 내 걸 하는 거야. 아, 제 거 드리겠습니다, 사모님. 어때요? 제 거 드릴게요. 과금도 좀 해주시고. 아, 근데 너무 짠한데. 야, 저걸 사연으로 드리니까 너무 짠한데. 네, 사모님 사연이었어요. <laughs> 제가 그 몹쓸 남친이었습니다. 아, 근데 사모님 써도, 사모님은 쓸 게 없어. 야, <laughs> 미치겠다. 자, 여러분들, 사모님 사연이었어요. <laughs> 204 이랑보레자 게라스가. 아, 뭐야, 왜 그래. 아, 진짜. 자, 제 계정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모님한테 이제 제 계정을 드리고, 저는 이제 쌍꾸거로 이제 그냥 부주를 하겠습니다. 자, 좋은 생각이죠? 오케이. 자, 지금 오늘 카톡 보내주신 분들 다시 한번 정리 드릴게요. 허윤성님, 그리고 TIDI님, 관우님, 그리고 허시초고래님, 도영님, 재영님, 그리고 태웅님, 마그마님, 충만님, 주아님입니다. 자, 이렇게 전부 다 보내드리는데, 지금을 이걸 다 뜯어서 다 적어드려야 돼요. 예, 그래서 오래 걸리니까 방송 끝나고 오늘 한 8시, 아씨, 벌써 8시야? 시간 왜 이래 빨리 가? 일단 방송 끝나는 대로 제가 카톡을 보내드릴게요. 이거를 지금 뜯어가지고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걸 따로 이제 뜯어가지고, 이거를 뜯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다 보내드려. 아, 이거 사진 찍어도 오래 걸리는데. 자, 아무튼, 그 나쁜 놈이 접니다.